자, 루아 반갑습니다. 지금 시간이 오후 한 시 반인데 제가 한 시 반에 이렇게 옷을 딱 입고 나가는 이유는 이제 오늘이 목요일이죠. 제가 친구 겸 매니저 반개랑 메이드 카페를 가기로 해가지고 메이드 카페를 갈 준비를 이렇게 딱 해가지고 오늘은 약간 브이로그 형식으로 이제 이렇게 찍을 예정이라서 또 메이드 카페 가서 안에서 또 이렇게 영상 촬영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가서 또 영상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희가 택시에서 내렸는데 메이드 카페까지 거리가 좀 있다고 해가지고 이제 걸어서 갈 예정입니다. 아, 근데 나 벌써부터 메이드 카페 가서 모에모에뀨 할 생각에 벌써부터 설렌다. 야, 이거 확실히 밖에서 찍는 게 좀 느낌이 달라. 확실히 안에서 하는 것보다 쪽팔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출시대 스튜디오라는 메이드 카페 앞까지 왔습니다. 자, 이제 여기 이렇게 로고가 있고, 에 뭐지?
몽롱한 기분 속 손끝이 더딘 감각이 느껴.
진짜 벌써부터 어지러운데 나 어떡하냐?
나 벌써부터 모에모에뀨 할 생각이 너무 설렌다 진짜.
아, 이제 한 시간 동안 주인이 되는 거지 우리.
<laughs> 자, 지금 네 시가 돼서 이제 카페에 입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약 주문 번호 말씀해 주세요.
신분증 필요하나요 혹시?
네, 맞습니다.
나 벌써부터 어질어질한데.
메뉴 설명 받으셨을까요?
아, 아니요.
네, 메뉴 설명해드릴 집사 낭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여기 랜덤 디저트와 예, 랜덤 음료가 있어요. 근데 이 두 가지는 여기 메뉴판에 없는 메뉴들이 나와요.
네.
그래서 도전을 해볼 생각이시면 저희가 추천을 드리는 편이고요. 그리고 저희는 항상 주문하실 때 무조건 추추라고 불러주셔야 저희가 주문을 받을 수가 있어요. 두 분 다 동시에 양손을 이렇게 모으고요.
아, 요렇게요.
네, 이렇게 꼭 이렇게 저희를 보면서 추추하셔야지 저희가 올 수가 있어요.
네.
한번 연습해 볼까요?
추추.
추추.
아, 좋습니다.
일단 세트를 할래?
메뉴판을 보여주자. 메뉴판은 이런 게 있습니다. 뭘 시킬까?
일단 오므라이스.
이거를 시켜서 음료를 하나를 더 시킬까? 음료 하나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 인당 한 개씩 해야지. 아, 여보?
어,
하나, 둘, 셋 하면 하는 거다.
<laughs> 잠깐만, 잠깐만. 마음의 준비 좀. 그러니까 추추를 하면서 음식을 주문해야 된다는 거지?
일단은 추추에서 불러야 돼, 사람을.
오케이.
하나, 하나, 둘, 셋.
추, 아, 잠깐만. <laughs> 기다려봐, 기다려봐.
하나, 하나, 둘, 셋.
추추.
추추.
치즈 주문하시겠어요?
전, 저는 메론 소다 하나고요.
나도 메론 소다.
아, 메론 소다 두 개요.
네, 그럼 이렇게 준비해드릴게요. 두 분 다 첫 방문이실까요? 네.
아, 네, 맞아요.
네네.
네, 그럼 빠르게 준비해드릴게요.
<laughs> 일단 저희가 시킨 메뉴는 여기 보이는 톡신톡신 브런치 세트를 두 개를 시켰어요.
일단 요거랑 요런 거 있거든 아마.
어.
나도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폴라로이드 샘플링 찍어도 된다 하더라고. 음식하고 본인 셀카, 입장 인테리어, 경매의 샘플 지리 사진. 메이드 보라고.
어?
메이드는 못 찍는다고. 메이드 보라고. 남자분 개 잘생겼는데?
그니까.
와, 씨발, 남자분도 잘생겼네.
뭔가 생각했던 것보다 좁잖아. 그래서 그 아까 전에 이거 한 추, 추가
아, 그러니까 사는데 바로 옆에 있다 보니까는 오히려 뭔가 더, 아, 씨, 주목받는 느낌이다, 얘들아.
맞아. 하즈카시 하- 하들까.
주인님들 두 분 다 혹시 첫 방문이실까요?
아, 네, 맞아요.
네네.
그러면 저희가 주인님 카드를 작성해 드릴 거예요. 주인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아카이로 류라고 적어주세요.
아카이로 뉴요?
네, 류.
제가 만나뵌 수많은 주인 중에 가장 이름이 기세요.
제 이름 뭘까요?
아, <laughs>
<laughs>
치즈티켓에서 찾아보세요.
유튜브에도 올라갈 예정이라
치즈 티켓이요? 여기서요?
아, 혹시 생일이 어떻게 되실까요?
맞아요.
어, 십일월 일일이요.
십일월 일일이요?
네.
혹시 님은
대박이에요. 저 구월 일일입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 네.
<laughs> 혹시 좋아하시는 동물 있으실까요?
어, 그럼 태풍으로 해야겠다라고 했는데 유월 이 일.
어, 동물, 그 허용되는 그게 좀 그려드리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냥
저를 표현하는 동물이 좀 많이 어려워서 용, 드래곤, 네.
무엇일까요? 용이요? 동양 쪽일까요? 서양 쪽일까요?
서양 쪽이죠? 네.
서양 쪽이요?
이거 말할 때까지.
음, 이렇게 그려드릴게요.
어, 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치즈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치즈 같은 경우는
용도 있고, 이름, 생일, 뭐 이렇게 적어주셨습니다.
어,
그래서 이게, 이게 그래서 뭐라고?
이게 여러 폴라로이드 있잖아.
어.
메이드분하고 니랑 찍으시는 거거든.
오!
그래서 이제 여기 위에는 아까 말씀하셨던 메이드분들 이름 적고 요 안에 네 이름.
여기다가 그냥 적, 적, 적으면 되는 건가?
어? 한국어도 로컬 더빙 돼 있는데 어떡하냐?
이- 이렇게 적으면 된다고? 이렇게 이름도 적고 사진을 찍어주는 거라고 해서.
어,
아, 근데 뭔가 메이드 카페에 딱 왔잖아. 이렇게 남자 두 명이서 메이드 카페로 오니까 좀 족같긴 해.
어. 약간 십덕 같아 보이나?
근데 그건 맞아.
어, 우리가 십덕이긴 하지.
어,
나 벌써부터 아찔한데.
나 벌써부터 석이 나가버릴 것 같은데?
크게 하는 거다. 오케이?
어?
크게 해야 된다.
노력은 해볼게. 이거를 지금 딱 보여드릴까? 네, 벽면에 이렇게 나랑 같이 살던 토끼가 꿈에서 만났더니 사람 토끼가 되어 있었던 건에 대하여 알피가 확실하죠. 아, 근데 신기하다. 한국에도 이제 메이드 카페가 이렇게 생긴 거잖아. 오늘 또 메이드 카페 온다고 팬 반지를 차고 왔어.
어.
오른쪽에는 제가 원래 끼던 반지로.
야, 랜덤 하나 시켜볼래? 어떡할래?
랜덤?
어.
랜덤은 뭔데?
랜덤 디저트하고 랜덤 음료가 있잖아.
어, 어.
여기 메뉴판에 없는 걸 준대.
아, 진짜?
어. 어떻게 우리 유튜브 가?
먹고, 먹고 더, 어, 그치.
또 배가 좀 안 차면은 그때 디저트를 시킬까? 디저트 하나?
어, 그치, 그치.
어, 음료는 있으니까는.
야, 나 이름 틀렸는데? 아카 일 호인데 아까, 아카 히로라고 돼 있는데? 야, 류도 아니야, 류야. 갑자기 오뉴형 됐는데?
아, 뉴?
어, 류. 어때? 너도 여기서 한번 일해보는 거. 내가 이제 방송에서 한번 했었잖아.
아,
메이드 카페라고 하면 카페지. 방송에서 하는 것도 되게 어려웠어. 근데 <laughs> 여기서 실제로 하면은 집 가서 현타 개세게 올 것 같은데?
쉽지 않지. 일단은 나 만족인데 어떡하냐? 아, 다음에 또 오는 거 아니?
아니, 아니, 대구 살면서 서울에 올 일이 뭐가 있다고.
그건 그렇긴 해. 니랑 보면서 뭐 할 게 딱히 없잖아, 따지고.
그렇긴 하지. 우리가 만나서 뭐해. 그냥 돌아다니고 술 마시고.
그러니까 술 마시고 아니면 영화 볼 거 있으면 영화 땡기고.
그니까.
솔직히 이게 더 신선한 거 아닌가? 최근에 만난 것 중에. 어떻게? 팔월달에 예약해?
야, 생일 때 오면 영상 하나 더 뽑을 수 있어.
생일 때 오면은?
<laughs> 어, 근데 그건 존나 슬플 것 같기도 하고, 혼자 오면 진짜 슬플 것 같기도 하고. 솔직히 영상 찍을 생각이 없었거든. 근데 내가 이걸 그냥 썰로만 풀어버리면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영상을 찍고 있는 건데 살짝 후회되긴 해. 지옥세계에서 떨어진 지 오백육십삼 년 삼 개월이 되는 날. 나도 만 이천 살인데.
그러면 이 메이드 카페 딱인데? 컨셉까지 딱 있어.
일하라고?
인간 세계에 떨어져서 용, 용 메이드, 드래곤 메이드.
인간. 내가 세계관에서 이 년 동안 사라진 적이 있잖아. 이 년 동안 메이드 카페에서 일을 한 거지.
<laughs> 어, 딱인데? 그 컨셉으로 메이드 컨셉 하면서 하는 건데.
시나모롤 좋아하시나요?
네네.
어, 뭐야, 이런 거 있어?
감사합니다. 아니면 공약을 걸까? 이 영상이 십만 조회수 이상으로 나온다.
응. 아.
그러면 생일에 한 번 더 오는 거지. 오케이. 메론소다에 체리까지 얹어주셨어.
원하시는 캐릭터가 있으실까요?
제 캐릭터가 좀 어려워서 근데 혹시 어떤 캐릭터가 되는지.
네. 전 다들 용용이요?
용이거든요. 아니면 그냥 아무거나 해주셔도 돼요.
어, 안 돼요. 원하시는 걸로 해드리겠습니다.
제 캐릭터가 용이라서.
아, 아, 용 캐릭터를 그리면 되는 건가요?
네.
왜 용인가요?
방송을 하면서 그렇게 됐어요.
아,
잘 그리시는데요.
음. 와, 용 같나요? 어?
네, 용 같아요.
엄청 잘했어.
혹시 이름도 넣을 수 있어요, 제이에다가?
아, 이름이요?
네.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용용이로 하면 될까요?
네.
왜 그냥 네 닉네임 하지 그랬나?
내 닉네임 이렇게 긴데? 아카이로류인데?
맞나, 만들라나?
어, 이름 적어드릴까요?
어, 이름 근데 너무 길어서 이름을 또 잘못 적어주셔서 아카이로류.
네. 아,
류. 아, 이것도 류, 류예요.
아, 류예요?
네.
아, 빨간 류?
용.
아, 빨간 용. 대박. 두 분 다 하트를 만들면 이렇게 손가락 하트 해주시고, 셋, 넷 하면 두근두근하게 츄 해주시면 되세요.
아, 여기요. 아, 네. 할 수 있지? 어.
셋, 넷, 두근두근하게 츄.
두근두근 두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빨대도 하트야.
하트다트야?
어.
어, 씨, 진짜네?
하트.
준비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개맛있는데?
개맛있다고?
어.
야, 씨, 먹기 아까운데.
아, 먹기 아까운데?
아, 그러니까, 야, 케첩 들고 어떻게 긁어 먹냐, 이거 더럽게. 야, 그냥, 여기 안에 거 먹고, 겉, 뭐, 겉에 거 먹지 말까? 아깝나?
그, 그러자.
그럴까? 씨발, 아깝?
어, 인간, 인간이 미안해.
다.
내가 용 배를 뗐어.
용의 배를 갈랐구만, 이거.
그, 그치. 개맛있는데?
큰 게 아니거든, 솔직히. 개 맛있는데.
맛집인데?
이제 디저트 티?
그러면은 이거 또 해야 돼?
어. 아, 근데 빨리 시켜, 빨리 시켜야 돼.
한다.
아, 잠깐만.
마음의 준비, 마음의 준비.
하나, 둘, 추추.
추추.
아, 여기, 여기, 여기. 혹시 랜덤 디저트 하나 가능할까요?
랜덤 디저트 하나 추가해드릴까요?
어, 네.
네.
씨발, 내가 다 하는 느낌이지.
<laughs> 아, 하잖아.
이게 안 해, 새끼야? 추측만 했다 아니냐, 아까?
그럼 주문할 때 추추라고 하지 뭐 다른 말을 더 해?
아, 근데,
원래 매니저니까 다 해야 되는 게 맞아.
아, 근데 은근 여기가 악질인 게, 어디서 부르셨죠?
음.
이거 찾는다? 누가 이런 소리를 냈지?
매니저니까 그런 걸 다 해야지. 그래도 내가 요 최근에 몸살 때문에 아파가지고 영상을 못 뽑았잖아.
어. 응.
하나 나왔다.
그것도 준비 큰 걸로. <laughs>
근데 이게 좀 애매한 게 소리가 되게 많이 겹쳤어.
그러니까 노래 소리도 그렇고 주변 소리도 그래갖고. 어.
그러니까 어차피 편집하면 다 돼서.
어. 어. 와, 씨. 감다살.
이런 내가 난 너무 싫어.
두 분 모두 촬영 도와드릴게요.
어.
네.
혹시 원하시는 포즈 있으신가요?
어때?
어떻다고 해야 될까? <laughs>
<laughs> 아, 요금에 존나 행복하다.
사진도 찍고 근데 뭔가 되게 하는 게 많아.
맞아. 응.
랜덤 디저트 나왔어요.
어, 감사합니다.
제가 만들었어요.
감사합니다. 어, 진짜요?
네, 어때요?
어, 귀여운데, 이거?
그쵸?
네.
곰돌이에요. 맛있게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랜덤 디저트를 시켰는데 이게 뭐지 이게? 파르페? 어, 파르페가 나왔습니다.
서른 종류인데 비밀, 어, 비밀 디저트래요.
내가 오늘 아홉 시 방송이잖아. 썰풀 게 생겼네.
존나 많지, 한 시간 동안. 줄게.
근데 우리 메이드 카페 와서 그냥 이거 식사 아니냐? <laughs> 그냥 식사하러 온 거 아니야 우리?
케어 받으면 케어.
무슨 케어인데 이게?
씹다 케어?
멘탈 케어라고 하자.
어, 문신 완전 멋있다.
어, 감사합니다.
더 보여줘.
어디까지 있어요?
팔 걷었잖아.
아, 저 이렇게
아, 오. 혹시 두 분 친구분이신가요?
네, 초등학교 때부터.
초등학교 때부터? 그럼 몇 년 산 거예요?
네.
이제, 이제 구 년?
그럼 나이를 물어봐도 될까요?
어, 스물두 살이요.
스물두 살.
네.
저도 컨셉이 있거든요. 저 만 이천 살.
만 이천 살.
만 이천 살 된 용이래요.
네, 저 용이요, 용이어서.
몇 배가 곱해진 거예요?
이 세계에 살다가 넘어와서 이제 사는
아, 아, 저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용, 용으로서 대할 수 있어요.
아무래도 방송을 하다 보니.
그러면 지금 유튜브 하시는 건가요?
네, Twitch.
유튜브랑 Twitch.
아, 멋있다. 방송이.
아, 근데 혹시 태풍님도 혹시 컨셉 그치.
재밌으신 분이네.
내가 찜한 그녀다고.
아씨, 너 미친놈이야?
아, 이건 좀 그랬나? <laughs> 이러자면 어떻게 말해, 이거.
네.
어떤가요? 저 빨갛게 꾸며봤는데, 어, 이거 말라야 돼가지고.
아, 그래요?
마음에 드신가요?
네, 마음에 드는데 뭔가 너무 빌런, 빌런처럼 나와서 제가.
여기 장미도 원래 제가 그냥 핑크색 꽃 그리는데 빨간 장미로 그려봤어요.
네. 음,
제가 보컬 메이드여서 주인님은 혹시 어떤 가수를 좋아하시나요?
가수요? 저는 랩 쪽으로.
아, 진짜요? 아, 랩은 제가
네. 아, 랩 말고 J-pop도 알아서.
J-pop 어떤 J-pop 좋아하세요?
좋아하는 곡은 딱히 딱 정해져 있진 않은데 사랑을 전하고 싶다던가?
아, 제가 그걸 부를 수 있을지. 선물로 드려도 될까요?
뭘요?
영상으로요?
노래를 사랑을 전하고 싶다던가를
아,
아.
잠시만요.
네. 이걸 안다고?
バラの花に願い込めてさバカな夢で踊ろうああ愛を伝えたいだとか臭い言葉が考えて待ってても까지 여러분 마음에 드시나요?
아, 어, 네, 마음에 들어요.
어, 선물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찍길 잘했네, 이거.
아, 근데 개잘 부르시는데?
어. 어, 그니까.
나 귀를 먹어볼게.
딱 한마디로 설명해 줄 수 있어. 짱구는 못 말려 극장판에서 짱아가 먹는 과자. 일본 과자야, 일본 과자. 아, 여튼 그런 게 있어.
아이.
그래, 어디서 먹어본 것 같아.
그러니까 어제 먹어봤다니까 이거.
어.
근데 뭔지를 몰라. 자, 늘림.
오 분 남았어?
오 분 남았다 하는데?
빨리 먹어.
아, 근데 칠만 천 원인가? 우리 그거 두 개 있잖아. 삼만 오천 원짜리.
응.
하면 칠만 원이고, 그다음 디저트가 만 천 원 아니었냐?
그러게.
그럼 사만 천 원 아닌가?
착하니까 알려주자.
것 같은데 추추 해야 되냐?
잠깐만. 주문이 아니잖아.
아, 추추지. 근데 주문이지. 불러야 되니까. 그냥 마지막으로 한번 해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으로 한번 하자.
하나, 둘, 셋.
추추.
추추. 어, 있잖아요. 주문이 아니고 요거 칠만 천 원이잖아 지금.
일단 주인님 마저 보내드리고 다시 계산 도와드릴게요.
아, 네. 뭔가 이상하다.
외출 도와드리겠습니다. 주인님 외출하십니다. 다녀오세요, 주인님.
위에 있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저 뭐지?
도와드릴게요.
아, 그- 아 그래서 되는 거구나. 있다고?
주인님분들 다 드시고 어디 가시나요?
저 바로 집에 갈 것 같아요, 저희는.
아, 정말요?
방송하러.
어, 두 분 엠비티아이 혹시 궁금한데 여쭤봐도 될까요?
전 이에스티피요.
아이에스티제이요.
어, 태풍님이랑 똑같아.
저요?
와, 대박. <laughs> 신기하다.
태풍님이랑 같이 사진 찍고.
아, 정말요?
네, 아까 찍었어요. 너무 달아.
아, 근데 확실히 뭔가 새로운 경험이었다. 응.
한 번쯤 오기 좋다.
확실히 오늘 와본 소감.
존나 행복해, 지금.
<laughs> 존나 행복해?
어, 이렇게 길게 웃은 게 처음인 것 같은데? 입가에 미소가 존나 길게 지어졌어.
어, 그런 거 같아.
어.
나는 뭐라고 해야 될까, 이 기분을. 어지러워.
어지럽다고?
어. 자, 이렇게 해서 저희는 파르페, 음료수 다 먹었습니다. 오므라이스도 먹고. 우리도 이제 외출 시간 아니야? 우리 이제 일하러 가야지.
아.
자, 외출하실게요.
주인님 외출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주인님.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와, <laughs> 어질어질하다 진짜.
나 바깥 공기 후끈한 거 마시자마자 현타 오는데.
와, 뭐 여튼 이렇게 해서 저희가 온 곳은 한국의 메이드 카페가 또 열렸다고 해서 오늘 매니저 겸 친구랑 같이 왔는데 출시대 스튜디오를 와서 오므라이스도 먹고 마실 것도 마시고 메이드 분들이랑 사진도 찍고 뭐 되게 여러 가지를 했습니다. 근데 되게 색다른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저희도 오늘은 이만 여기서 브이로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